지난 시간에 부정적분이 뭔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함수 y는 x의 n승, 즉 n이 자연수일 때의 x n승의 부정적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또 똑같은 질문을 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갑자기 뜬금없이 x의 n승의 부정적분을 배우느냐? 그죠? 이거 미분할 때도 말씀드렸죠? 수투에서는요, 다항함수에 대한 미분과 적분밖에 배우지 않습니다. 그죠? 따라서 이 다항함수를 미분하거나 적분하기 위해서는 먼저 다항함수를 이루고 있는 근간인, 그렇게 볼 수 있다고 그랬죠. x의 n승을 미분하거나 적분할 수 있어야 돼요. 즉, x n승의 부정적분을 구할 수 있어야만 다항함수의 부정적분도 구하는 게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런 이유로 x의 n승의 부정적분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읽어봅시다. n이 자연수일 때 x n승을 x에 대해서 부정적분하게 되면 그 결과는 이렇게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되느냐 라고 물어본다면 얘를 미분해봐라. 얘를 미분했을 때 x의 n승이 나온다면 볼 것도 없이 이놈이 바로 x n승의 부정적분이 맞는 거 아니겠느냐. 네. 따라서 얘를 미분해보는 겁니다. 그지? 그러면 n 플러스 일분의 일에다가 x의 n 플러스 일승 플러스 c를 미분하는데, 자, 이거 전체를 뭐 하게 되면 미분하게 되면요. 자, c는 상수니까 미분하면 영이고요. 그러면 요놈 미분한 것만 적어주면 되는데, 이때 n 플러스 일분의 일은 지금 x에 대한 미분이기 때문에 요놈은 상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 상수 n 플러스 일에다가 얘만 곱해주면 되죠. 실수배의 미분이니까. 그럼 얘 미분한 놈은 뭐냐? 예, n 플러스 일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x의 요거보다 하나 작은 n승 요렇게 되게 됩니다. 이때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이 약분되기 때문에 결국 남는 건 x의 n승. 그래서 오, 얘를 미분했더니 x의 n승이 나오는 거니까 결국 아, 요놈이 얘의 부정적분이 되는 게 맞겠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예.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x의 n승을 부정적분하게 되면 n 플러스 일분의 일, 즉 지수보다 하나 큰 것분의 일 곱하기 x의 n 플러스 일승, 그 다음 더하기 적분상수 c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별거 없죠? 그래서 여기 뭐 간단한 예제를 보시면요. x의 오승의 부정적분을 구하여라 라고 한다면, 자, 오보다 하나 큰 것분의 일에 x의 오보다 하나 큰 거 제곱, 거듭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빼먹으면 안 됩니다. 적분상수 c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됐지? 그래서 정리하면 얘는 육분의 일에 x의 육 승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지? 이걸 제대로 했는지 확인하고 싶으면 얘를 미분해서 x의 오 승 나오는지 보세요. 그죠? 미분하면 육 앞으로 나오니까 약분되고요. x의 오 승 떨렁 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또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요거. 상수 일을 부정적분요. 상수 일의 부정적분을 구하면 뭐가 되느냐라는 건데, 자, 생각해 봅시다. 누굴 미분했을 때 일 돼요? 그죠? 예, 우리는 x를 미분하게 되면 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놈의 부정적분은 x에다가, 자, 빼먹으면 안 됩니다. 적분상수 c를 붙인 놈이 돼요. 됐지? 음. 그래서 요 일을, 일의 부정적분이라는 걸 왜 예제에 넣어놨냐 하면, 다항함수에서 상수항이라는 게 있잖아. 이 상수항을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 요 놈을, 예, 배우게 되는 겁니다. 이거 뭐 배울 것도 없죠. 누구 미분했을 때 일 되는지만 알면 요게 x 플러스 c 되는 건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예, 그래서 n이 자연수일 때의 부정적분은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에 대한 부정적분은 x 플러스 c가 된다는 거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함수의 실수배 합차의 부정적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미분에서도 함수의 실수배 합차의 미분법 이렇게 배웠었죠. 여기서도 그 똑같은 놈의 부정적분을 배웁니다. 예를 들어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의 부정적분이 각각 존재할 때, 그지? 실수 k배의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은 그냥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에다가 k배를 곱한 거, 그죠? k배를 한 것과 똑같다. 물론 k는 영이 아닌 상수일 때 얘기입니다. 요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왜 그러냐 하면요. 예를 들어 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럼 이 large 에프엑스라는 것은 이 부정적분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라고 말씀드렸죠. 그 여러 개를 다 포함하고 있는 large 에프엑스를 얘기해요. 그럼 당연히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되겠죠. 따라서 k를 상수라고 한다면, 자, k 곱하기 large 에프엑스 전체를 미분하는 겁니다. 그럼 얘는 실수배의 미분이기 때문에 그냥 k는 앞으로 빼주시고 large f를 미분한 놈을 쓰시면 되고요. 근데 이 large f를 미분한 놈이 small 에프엑스니까 이놈이 k 곱하기 small 에프엑스가 되는 거예요. 즉, 얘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온다라는 건 뭐냐 하면 이놈 k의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 누가 된다라는 거야? 바로 k 곱하기 large 에프엑스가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랬더니 학생들이 선생님 여기 부, 저 적분상수 c 왜 안 붙어요? 자, 아까 뭐라고 그랬죠? large 에프엑스 자체가 이미 어?
이 부정적분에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 수도 없이 많이 나오는 요 부정적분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함수를 통틀어 가리키는 에프엑스입니다. 따라서 여기서도 이 large 에프엑스가 여기에서 나오는 이 모든, 그죠? 가능한 모든 함수들을 통틀어 가리킨다고 보기 때문에 굳이 여긴 적분상수 안 붙여도 돼요. 또 붙인다고 해서 틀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죠? 예, 왜냐하면 이 모든 것에다가 또 상수가 붙는다면 결국 뭐 또 그것도 미분했을 때 k 곱하기 에프엑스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쵸? 그러면 이 large 에프엑스라는 놈이 요 놈이었으니까 요 놈을 그냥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에프엑스 dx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됐지? 그래서 결국 요 일 번이 증명이 됩니다. integral k배 에프엑스 디엑스는 k배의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간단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더한 것의 부정적분은 각각의 부정적분을 더하면 된다 그랬는데 이 지엑스도 부정적분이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이 gx, small gx의 부정적분을 large 지엑스라고 표현하면요. 이 large g prime의 x가 small gx랑 똑같아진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large f와 large g를 더한 놈 통째로 미분하게 되면 합의 미분법에 의해서 각각의 미분한 놈을 더해주면 되죠. 근데 이 각각 미분한 놈이 여기 보시다시피 large f 미분한 놈은 small f, large g를 미분한 놈은 small g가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놈을 미분하면 요 놈이 됐다라는 건 뭐냐 하면 아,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의 부정적분이 누가 되는 거구나. large fx 플러스 large gx가 되는 거구나. 그죠? 똑같은 이유로 적분상수 c는 왜 안 붙었어? 이 부정적분을 전부 다 가리키는 게 large f고요. 얘들의 부정적분이 될 수 있는 수많은 함수들을 전부 다 가리키고 있는 게 large g입니다. 이렇게 써도 문제될 거 없죠. 근데 이 large 에프엑스라는 놈이 요렇고 large g라는 놈이 요렇다 그랬으니까 요 놈을 그냥 integral small fx dx와 플러스 integral small gx의 dx로 바꿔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예, 이 번이 왜 성립하는지가 증명이 된 거죠. 됐죠? 음. 그 다음 삼 번도요. 이 번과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만 다 마이너스로 바꿔주시면 똑같은 방법으로 예, 삼 번이 왜 성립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실수배의 부정적분은 실수를 그냥 integral 밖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k배의 부정적분 에프엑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놈 두 함수를 더한 것의 부정적분은 각각의 부정적분을 더해주면 된다. 두 함수를 뺀 것의 부정적분은 각각의 부정적분을 빼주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걸 종합해보면요. x n승의 부정적분과 일의 부정적분, 그 다음 함수의 실수배 합차의 부정적분을 이용하게 되면 다항함수의 부정적분법을 다 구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지? 요거 이제 왜 그런지 조금 이따가 예제에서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 부정적분 함수를 구하는 과정에서 적분상수가 여러 개 나올 때는 모든 적분상수의 합을 하나의 적분상수로 나타낸다. 자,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 이걸 구하는 거야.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x의 부정적분을 구할 때 요 합의 부정적분을 이용하면 삼 엑스 제곱 따로 부정적분하고 그 다음에 x를 따로 부정적분해서 두 개를 더해주면 되는데, 자, 요 삼 엑스 제곱 부정적분하게 되면요. 그냥 일단은 그냥 해봅시다. 뭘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 될까를 생각하면 x 세제곱이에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 적분상수 씨원이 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요 놈이 이제 요게 되는 거고요. 요 놈은 요거 미분법 배웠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하면 얘는 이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돼요. 왜? 얘를 미분해 보세요. 얘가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은 x의 일 승이 있는 거니까 적분하게 되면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의 x의 일 플러스 일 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적분상수 씨투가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요 놈의 부정적분은 얘가 되고요. 요 놈의 부정적분은 얘가 되는데 이거 정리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의 x의 제곱 플러스 씨원 플러스 씨투가 되는데, 자, 씨원도 상수고요. 씨투도 상수입니다. 그러면 상수 더하기 상수 이것도 그냥 상수기 때문에 얘를 둘로 나눠 쓰지 않고요. 그냥 하나로 합쳐서 C로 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적분상수가 여러 개 나올 때는 모든 적분상수의 합을 그냥 하나의 적분상수로 표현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 두 놈을 합쳐서 그냥 C로 나타낸다. 요걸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예제를 보도록 하죠. 부정적분 얘를 구하시오 그랬는데 요 안에 들어있는 놈이 지금 다항식입니다. 즉 요게 이제 다항함수의 부정적분이 되는 건데 얘는요. 합과 차의 부정적분에 의해서 이 엑스 제곱을 부정적분한 거에다가 삼 엑스 부정적분한 걸 더하고 그 다음에 사에, 사를 부정적분한 놈을 빼주면 됩니다. 또한 실수배의 부정적분에 의해서 이는 밖으로 빼주고 x제곱의 부정적분, 그 다음 삼은 밖으로 빼주고 x의 부정적분, 그 다음 사는 밖으로 빼주고 일의 부정적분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요 놈은 뭐냐? x제곱을 부정적분하게 되면 이 플러스 일분의 일의 x의 이 플러스 일승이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일의 x 세제곱이 되고 적분상수 씨원 빼먹으면 안 됩니다. 그지? 그놈의 몇 배? 두 배. 그 다음에 x 부정적분하면 이분의 일 x제곱 되는 거 알고 그 다음에 씨투 적분상수 빼먹으면 안 되겠죠? 그놈의 세 배. 그 다음 일 부정적분하면 x 되는 거 알고 그 다음에 적분상수 씨쓰리 빼먹으면 안 됩니다. 그놈의 네 배를 해서 요놈은 더해주고 요놈은 빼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계산해 주면요. 삼분의 이의 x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에다가 자, 이 씨 원 플러스 삼 씨 투 마이너스 사 씨 쓰리가 나오는데 이거 이래 봤자 씨원이 상수면 이 씨 원도 상수, 씨투가 상수면 삼 씨 투도 상수, 씨쓰리가 상수면 마이너스 사 씨 쓰리도 상수, 뭐 이것들 다 더해줘봤자 상수. 그래서 이걸 통째로 그냥 하나의 적분상수 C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요놈의 부정적분은 요놈, 그 다음에 더하기 적분상수 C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지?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xn승, n이 자연수일 때의 부정적분, 일의 부정적분, 그 다음에 실수배 합차의 부정적분만 있으면 다항함수의 부정적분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됐죠? 예. 그 다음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에프엑스를 구하시오 그랬는데, 자, f의 prime x가 육 엑스의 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오로 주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라는 놈은요, small f, 저, small, 저, f prime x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겠죠. 왜냐하면 얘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오는 거니까. 따라서 에프엑스는 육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오 이 전체를 부정적분한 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각각을 또 부정적분을 해주면요. 자, 육에다가 이 x제곱을 부정적분한 놈 삼분의 일의 x세제곱 빼기 이에다가 x를 부정적분하면 이분의 일의 x제곱 플러스 오를 부정적분하면 오엑스가 되겠죠. 물론 이 각각의 적분상수들이 하나씩 다 붙겠지만 그걸 통째로 그냥 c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라는 놈은 이 엑스 세제곱 빼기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표현이 가능해요. 그런데 f의 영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다 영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 아, c는 마이너스 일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에프엑스라는 놈은 c 대신에 이거 쓸 필요 없겠네요. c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요 놈이 바로 에프엑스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지? 아주 쉽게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어요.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다항함수의 부정적분을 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겁니다. 됐죠? 대단한 능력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여러분들 정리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죠.